시 어린이집연합회가 영유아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보육교직원과 학부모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하는 이천십삼 년 보육정책 방향 설정을 위한 관계기관 합동토론회를 개최한 것입니다. 이번 행사는 연합회 각 분과별 위원장과 보육교직원 그리고 학부모의 입장을 대변하는 주제 발표와 함께 시 관계자들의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이분들께서도 보육의 현장의 소리를 들어주시고 어, 좀 더 어, 인천시나 또는 국가적으로 좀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문제점을 그 해결책을 좀 찾아봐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무상보육 정책과 관련해 수요자 중심의 서비스 개선에만 초점이 맞춰진 현실이 개선돼야 한다는 연합회의 의견과 함께 보육교사의 열악한 근무 환경의 개선 방안에 대한 교직원과 학부모의 입장 등 보육의 현장을 알리는 다양한 주제들이 발표됐습니다. 한편 시는 이날 토론회 내용을 토대로 내달 칠 일 개최 예정인 이천십삼 년 보육정책위원회를 통해 보육 예산을 제대로 확충하고 합리적인 보육정책을 수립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전 연령 무상보육 시대, 최고의 보육 서비스 제공을 위해 모두가 노력해야 할 시기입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